지금 삼색이가 두 번째 애기들 먹이를 갖다 주고, 어머나 세상에나. 제가 토끼 가고 나서 갈까 하는데 왔더라고요. 지금 두 번을 먹이를 물어다 애기들을 갖다 주고 또 지금 왔거든요. 참 보면 어미냥들이 너무 놀랍습니다. 이 비 오는데 지금 일부러 제가 큰 덩어리를 놔놓고 이래 주니까, 제가 8시 반에 왔는데 지금 여기 9시 반이거든요. 계속 기다리고 있으니까 또 왔다가 큰 거 하나 물고 가고 또 왔다가 큰 거 하나 물고 가고 지금 두 번을 물고 갔습니다. 아유, 모성애가 얼마나 강한지. 어제 아마 비가 와서 먹이를 많이 구하지도 못하고 못 먹었는가 엄청 지도 많이 먹고 지금 이제는 애들 어느 정도 안심이 되는가 막 허겁지겁 먹고 있습니다. 두 번을 그래 갖다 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토끼도 아까 전에 왔다가 가고, 어미낭들이 정말 모성애가 강합니다. 내가 같은 여자로서 저런 걸 보면 참 마음이 내가 많이 아프네요. 지금은 이제 두 분 갖다 주고는 막 허겁지겁. 그래 제가 가려고 해도 아마 어제 못 먹을 것 같아가 안 가고 기다리고 내 있었거든요. 그래 지금 두 분 갖다 주고 다시 와가 이제 정신없이 먹고 있네요. 아유, 감새가 큰 거 하나 더 줘볼까 싶습니다. 지금 또 아마 갈 때 몰고 갈 것 같습니다. 감새가 하나, 애가 하나 더 줘볼까? 큰 거를 주면 이게 또 몰고 가더라고요. 써봐요. 딱 몰고 가죠. 세 번째입니다. 신기하죠. 그래도 이제는 지 조금 먹고 지레 가지고 갑니다. 제가 한 시간을 <laughs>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거 지켜보고, 아유, 저 봐요. 저 비가 오는데 저래 애기 갖다 준다고 제법 멀거든. 여기서 제법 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지금 세 번째 지금 입에 물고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. 어머, 또 치즈낭이가 오네요. 치즈낭이가, 아유, 저 배가 고파서, 아유, 저 배가 고파서 오는 것 같습니다.
넌 누구니? 여기에 맞나? 어서 온나 그래. 어서 온나. 배가 고픈갑다. 조금 챙겨줘야 되겠습니다. 아우, 내가 어미낭들 보면 너무 진짜 감동입니다. 토끼도 아까 중에 왔다 가고 삼색이도 그렇고 보면 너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치즈낭이 왔는데 좀 챙겨줘. 오늘은 애들이 비가 와나니까 아마 치즈낭이가 아니고 왕대장입니다. 왕대장도 배가 굶었는가 애가 홀쭉해서 치즈낭인 줄 알았더만 어머나 배가 고파 여기까지 왔습니다. 토끼가 아까 전에 갔거든요. 근데 좀 챙겨줘야 되겠습니다. 다들 주말 잘 보내십시오.